민원과 청원티비 제육십일 회 허위 고소 고발자 사형 청원입니다. 오늘 방송 제목은 고소와 고발 그리고 무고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분별한 고소 고발 막아야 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기 전에 구독 누르시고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고소와 고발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김현성 변호사 홍보 영상 캡처했습니다. 한번 공부해 보시죠.
김변티비의 김현성 변호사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고소 고발 천국입니다. 여차하면 고소 고발이 일어나죠. 고소와 고발은 같은 것일까요? 다른 것일까요? 물론 다른 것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소라고 하는 것은 예컨대 이렇습니다. A라는 사람이 B를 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C가 있습니다. 그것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얻어맞고 있던 B가 신고를 했습니다. 내가 얻어맞았다고. 그래서 A를 처벌해달라고 신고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고소입니다. 그런데 구경하고 있던 C가 여기 싸움 났습니다. 지금 때리고 있으니까 저 사람 처벌해 주세요 라고 신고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가 바로 고발입니다. 결국 고소는 범죄 행위를 처벌해달라 라고 수사관에 신고하는 것인데, 그것은 범죄 피해자, 그리고 범죄 피해자와 어떤 가족이죠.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 일정한 사람이 신고하는 것입니다. 에, 고발은 일반인, 제삼자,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보고서 범죄 현장을 봤을 때는 바로 신고할 수 있죠. 그것이 바로 고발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고소 고발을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자세히 아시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행 형사소송법에서요, 고소고발은 국민 누구나 자유롭게 행사할 수 있는 사법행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소고발이 너무 난무하다 보니까 이 사법부에서도 골치를 썩고 있죠. 그리고 그로 인한 피해를 엄청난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자막에 보시면 고소고발이 남발돼서 대검이 신속처리 지침을 마련하겠다라는 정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에 대한 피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칠일 엠비씨 뉴스에 허위 고소고발로 무고에 해당한 사람이 엄청난 피해를 본 뉴스가 있습니다. 이 무고죄는요, 사형감이다 라고 제가 제목을 단 이유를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무고가 드러날 경우 처벌은 어떨까요? 지난해 무고 혐의로 입건된 사람 만 명 중 구십오 퍼센트가 집행유예나 벌금형으로 끝났습니다. 징역형을 받은 사람도 대부분 일 년 미만이었죠.
이렇게 처벌마저 가벼우니 이걸 악용하는 사람이 계속 늘고 있는 겁니다. 일 년 넘게 성범죄자로 낙인 찍혔던 한 시인은 억울함과 좌절 속에 자살을 기도하다가 중태에 빠졌죠. 바늘 학대 사건으로 온 세상에 질타를 받았던 어린이집 교사는 진실을 인정받기까지 이 년 십 개월 동안 식당 일을 전전하며 심장이 녹아내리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주위의 손가락질로 삶은 이미 다 망가졌는데 나중에 무죄로 밝혀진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법을 존중해야 하는 건 단 한 명이라도 억울하게 처벌받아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고한 사람을 사회적으로 매장하고 살해하는 무고죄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처벌돼야 합니다. 뉴스초점이었습니다.
자, 이래서 제가요, 무고죄는 사형감이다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이 죄 없는 한 사람이요, 허위 고소나 고발로 명예와 인격이 말상, 말살되는 피해를 입었다면 이건 살인죄에 버금가는 죄를 저지른 것인데도 법정 처벌이 너무 약합니다. 인격살인, 인생파멸, 이 무고죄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허위 고소 고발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혐의이고 정의라는 이름의 폭력이며 정신적 살인 행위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무고죄는 최고 사형에 준하는 형벌로 다스린다면 뭐 허위 고소 고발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해서 제가 청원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저는 고소 고발을 할 때 보증금을 납부하는 제도를 해보자 라고 제안합니다. 즉 말해서요, 이 고소고발에는 비용이 들지 않고 고소 후 피고소자가 무죄가 되어도 고소자에 대한 피고소자의 대항은 무고죄밖에 없는데 이 무고죄마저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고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요즘 세태가 너무 고소고발이 심하니까 이 고소고발할 때 보증금을 내라. 그래서 이 보증금으로는요, 불기소가 되거나 기각이 되면 범칙금으로 사용되거나 피고소인의 보상금을 주는데 사용하면 어떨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뭐 허위 고소 고발 사건이 경미할 경우를 이야기한 겁니다. 심한 경우는 사형감이죠. 거짓은 결코 지워지지 않습니다. 요즘 세태가 최고 지도자를 막론하고 삼부요인은 물론이고 모든 정치인과 많은 시민단체가 거짓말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건 정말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고사성어로 사필귀정을 선택했습니다. 사필귀정이란 모든 일은 결국 올바른 길로 들어간다, 돌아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옳지 못한 일이 잠깐은 잘 될지 모르지만 결국 모든 일은 옳은 길로 돌아간다 라는 뜻입니다. 수천 년 인간이 살면서 터득한 고사성어이므로 우리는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동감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십시오.